이십팔, 삼십육분의 일, 일 점 육구, 영 점 사의 순환소수 백이십일분의 팔십일 중 제곱근을 근호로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의 개수를 x개라고 했습니다. 자, 하나씩 해봅시다. 자, 이십팔의 제곱근은 루트가 안 벗겨지네요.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칠. 자, 삼십육분의 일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네요. 자, 일 점 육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삼이고요. 영 점 사의 순환소수는 구분의 사니까 구분의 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입니다. 마지막으로 백이십일분의 팔십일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일분의 구네요. 자, 문제에서 나타낼 수 있는 거, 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거 그랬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. 자, x의 값은 사네요. 자, 두 번째. 이 점 칠의 순환소수 영 점 영사구 루트 팔십일, 삼십육분의 사십구, 사십오 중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제곱근을 나타낼 수 없는 것이라고 그랬어요. 여기서는 없는 거 주의하세요. 자, 그러면은 이 점 칠의 순환소수는 분수로 고치면 구분의 이십칠 빼기 이 중요하죠. 분수로 고치는 거. 그럼 구분의 이십오죠. 이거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입니다. 자, 영 점 영사구의 제곱근은 영 점 사구의 제곱근은 영 점 칠이에요. 영 점 영영사구의 제곱근은 영 점 영칠이지만 얘는 벗겨지지 않네요. 자, 루트 팔십일은 구죠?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입니다. 자, 삼십육분의 사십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분의 칠이네요. 자, 사십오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오. 안 벗겨지네요, 최종적으로. 자, 없는 거 물어봤어요. 없는 거. 루트가 벗겨지지 않는 거. 하나, 둘. 안 벗겨지죠? 자, 따라서 y는 이네요. 자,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x 플러스 y의 값이니까요. x 플러스 y는 사 플러스 이 하니까 육이네요.